안녕하세요. 초코네집 다육입니다. 오랜만에 분갈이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 분갈이 할 대상자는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이름은 크림슨 로터스예요. 크림슨 로터스. 우리 사장님이 가지고 계신 크림슨 로터스를 제가 25일날 제가 며칠 전에 샀거든요. 사장님이 여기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대요. 근데 이 흙이 아주 생장하는데 좋다고 흙을 꼭 재활용하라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분갈이를 예쁜 화분에다가, 예쁜 화분도 아니네. 예쁜 화분 주려고 했는데 마땅한 화분이 없어요. 그래서 깨졌어요. 여기가 깨졌는데 당분간 예쁜 화분 오기 전까지 여기서 살아보라고 여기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좀 해볼게요. 예쁜 화분을 뺏으려고 했는데 저기 화분에 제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흰색 화분이니까 뭐 여기선 당분간 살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재활용을 해보고요. 이렇게 이 흰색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볼게요. 한번 털어볼게요. 크림슨 로터스. 크림슨 로터스가 엄청나게 고가인 건 아시죠? 예전에는 엄청났는데 지금은 조금 싸지긴 했어요. 사장님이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그대로 옮길게요. 그대로 이 흙이 사장님 좋으신 흙이라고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야, 옮기지 말고 그냥 그대로 키워 그러셨거든요. 그대로 흙을 옮겨볼게요. 뿌리가 아주 잘났어요. 이렇게. 예쁘네. 흙을 좀 더 넣고요. 그리고 얘는 이게 유기농 식물 종합 영양제래요. 요거 이렇게 동생이 준 건데 요거 영양제라고 하니까 요거 하나 넣어줄게요. 이렇게 얘도 안에 넣으면은 얘가 녹는데요. 이렇게 영양제도 넣고, 그리고 요 흙은 다시 요거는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깍지도 없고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긴 해요. 한 한 달? 두 달? 두 달, 두세 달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여기에다가 이거도 위에 조금 흙이 부족하니까 조금만 채워줄게요. 여기에다가 콩콩이. 콩콩이도 하고 쑥쑥이도 해보겠습니다. 쓱. 지금 식물철인가 봐요. 그 퇴비 냄새가 밖에서 진동하네요. 구수한 그 시골 향기 있잖아요. 퇴비 냄새. 지금 4월이니까 이제 밭작물들 재배하려고 퇴비 같은 거 주시나 봐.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된 것 같고. 어디 맞나요? <laughs> 마감 해볼게요. 제가 약간 흑심이 있었거든요. 크림슨로터스 적심을 해볼까? 흑심이 있었는데 그냥 키워가지고 자구 받을래요. 뿌리가 너무 예쁘게 잘 내려서 적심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친구는 잠시 이 화분에서 키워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gasps> 아우, 뿌리 잘 내렸고요. 깨끗하고 좋습니다. 사장님 흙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했어요. 크림슨로터스 이렇게 해보겠어요. 분갈이 했습니다. 이게 약간 살균, 균이 왔었던 것 같아요. 균이 좀 약간 온 것 같아서 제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크림슨 로터스. 약간 균이 온 것 같이 이렇게 있어요. 그냥 돌려볼까요? 크림슨 로터스 분갈이 했습니다. 자, 예쁘게 잘 키워볼게요. 내년에는 자구를 하나 키워주렴. 올해는 여기 화분에서 잘 크고 내년에 자구 하나 내줘. 크림슨 로터스. 지금까지 초코네집 다육이었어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